안녕하세요, 오토모빌입니다. 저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 그리고 상사에 있는 차량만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데요. 중고차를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 직접 매입한 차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직접 매입한 차만 판매하는 이유는 출고 후 문제 발생 시 AS를 확실히 해드리기 위함이고, 저는 차량 상태에 대한 확신과 정보가 없으면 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영상에서는 중고차 구입 시 어떤 걸 중요하게 봐야 하고 조심해야 할 부분은 무엇인지, 그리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 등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을 해 놓으시면 시세보다 저렴하고 좋은 중고차를 구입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준비한 차량은 렉스턴 W라는 차량입니다. 쌍용 자동차에서 나온 모델이고 굉장히 크고 묵직한 차량이기도 하고요. 예전과 다르게 배기량이 좀 많이 낮아졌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렉스턴 W는 2000cc 배기량을 가지고 있고요. 대형 SUV라고 해도 그렇게 배기량이 높지 않아서 부담이 없는 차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비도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디젤이라서 큰 부담은 없을 것 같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오늘은 13년식으로 준비를 했는데 이 차량을 소개하는 이유는 차량의 이력도 좋고 컨디션도 좋고 전 차주분도 어느 정도 관리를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주행거리는 54,000km를 좀 넘었고요. 2013년식이면 11년 정도 된 차량인데 주행거리가 54,000km밖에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적게 운행이 되어 왔고 그만큼 당연히 모든 컨디션에서 다른 차량들보단 괜찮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차량의 소유자 변경은 없습니다. 1위 신조로 운행이 되어 왔는데 매입할 때 당시에 물어보니까 전 차주분이 차가 여러 대 있으셨습니다. 근데 이번에 또 신차 구입으로 인해서 이 차를 판매를 하신 거고 거의 운행을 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아마도 어디 놀러 갈 때나 이럴 때만 잠깐 잠깐씩 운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보험 이력은 내차 피해는 0원이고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를 보면 완전 무사고 차량에 해당됩니다. 뭐 누유도 없고 뭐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그리고 타이어도 22년식 타이어가 껴져 있는데 22년식이면 지금 한 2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으니까 타이어 tread도 한 70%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차주분이 주행을 워낙 짧게 했던 분이라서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있고요. 그리고 크롬휠이 정말 이쁘죠. 이 차량의 등급은 노블레스 등급이라서 당연히 크롬휠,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썬루프, 그리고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뭐 이런 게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사양이 굉장히 높은 차량이고 쌍용 자동차의 SUV에서 거의 옵션이 가장 좋은 차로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frame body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도로에서도 뭐 주행이 나쁘지는 않지만 좀 험한 지형에서도 타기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파트타임 4륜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4륜 하이, 4륜 로우 이렇게 넣어서 운행이 가능하고, 만약에 눈이 많이 오거나 아니면 비포장 길을 달릴 때는 이렇게 4륜을 이용하시면 뭐 못 가는 길 없이 웬만한 길은 다 주행이 가능할 겁니다. 그 정도로 괜찮고 뭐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7인승인데 최대 7명까지 탑승을 할 수가 있고, 맨 마지막 3열 시트를 접었을 때는 넓은 트렁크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차체도 크고 트렁크도 넓고 그리고 실내 좌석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패밀리카로 운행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 아무래도 뭐 도심에서도 뭐 괜찮게 운행을 할 수 있지만 사륜이 필요한 지역에서 이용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매물들을 찾아보면 아마도 렉스턴 W 중에서는 이 정도만한 키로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을 아무리 봐도 5만 킬로대 차량은 절대 없고요. 그만큼 지금 나와 있는 매물들 중에서도 컨디션이 가장 좋은 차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뭐 실제로 차를 점검을 했을 때도 뭐 누유도 없고 하체 부식이나 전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노블레스 등급이라서 옵션도 좋을 뿐더러 2013년식이지만 지금 보기에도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무엇보다 이 차량을 운행하는 이유는 사륜구동을 보고 이용을 하시는데, 그만큼 사륜구동이 다른 차종에 비해서 성능이 뛰어나고요. 오프로드에서도 주파 능력이 굉장히 좋고, 뭐 낚시나 아니면은 이렇게 야외 활동을 즐겨 하시는 분께서 이용을 하신다면 정말 최고의 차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외관에서 보면 휠하우스가 굉장히 넓은데 그만큼 오프로드에 특화된 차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타이어 상태, 타이어 연식 이런 것도 모두 좋고 성능 기록부도 완전 무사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보험 이력도 1일 신조에 내차 피해도 없기 때문에 뭐 이력이나 성능 기록부나 아니면은 지금 현재 관리 상태까지 모두 괜찮은 차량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렉스턴이라 그래서 핸들이 뭐 엄청 무겁거나 이러지도 않습니다. 핸들은 우드 핸들로 되어 있는데 촉감도 좋고, 그리고 남성분들보다 힘이 없는 여성분들도 핸들을 이렇게 돌리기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 차량이고요. 지금 제가 나와서 이렇게 주행을 하고 있는데 주행을 해봐도 하체에서 뭐 올라오는 잡소리도 없을 뿐더러 주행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언덕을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2.0인데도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비포장도로 오프로드 길에서 4륜 로우를 넣고 이런 언덕을 올라간다면 다른 차량들보다 정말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낚시나 캠핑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세컨 카로 이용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 가족이 있는 분들도 이렇게 패밀리카로 이용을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만큼 사륜을 보고 타는 차량이기 때문에 만약에 사륜을 사용할 일이 없다 이러시면 일반적인 산타페나 투싼 이런 차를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 오프로드 길도 가야 되고 캠핑도 해야 되고 낚시도 해야 된다면 아마 이만한 차량은 없을 겁니다. 금 4륜구동의 능력이 굉장히 좋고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렉스턴 W 이 모델에서는 이만한 컨디션이 나오는 차량이 전국에도 어디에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차량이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다른 차량들보다도 컨디션이 훨씬 좋은 편에 이렇게 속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어느 정도 관리를 해온 차량이고요. 타이어만 봐도 알 수 있듯이 보통 타이어를 4만 킬로, 5만 킬로 이때까지 교체를 하지 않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4만 킬로, 5만 킬로 주행거리가 짧은 차들을 보면 타이어 교체 시기가 다 된 차들이 많은데, 이 차량은 한 3만 킬로 정도의 운행을 하고 타이어를 한번 교체를 하신 것 같고요. 타이어도 22년식이라서 연식도 높고 그리고 트레드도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설명드렸던 1인 신조 차량이고, 그리고 내차 피해도 없고, 그리고 성능 기록부를 보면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력이나 관리 상태나 아니면 옵션이나 사륜구동의 능력이나 이런 걸 본다면 정말 가성비 좋은 렉스턴 W가 아닐까 합니다. 그만큼 저도 유튜브에 소개시켜 드리는 만큼 괜찮은 차를 가지고 왔고요. 끝으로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